성경의 시작인 창세기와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 사이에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피해 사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출애굽기에 나오는 어린 양을 잡아 피 흘려 죽임으로 구원함을 받은 유월절 사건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는 세월이 많이 흘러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십자가 사건입니다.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두 사건이 결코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는 1400년이 넘는 큰 시간적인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날이 많고 많은 날 중에서 유월절이었습니다. 우연일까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구약의 유월절 사건을 성취하기 위해서 신약의 유월절 그날에 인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유월 뜻이 무엇입니까? Pass over, 넘어간다, 뛰어넘다, 이런 뜻이에요. 유대 문헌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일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따라서 문인방에 피를 바른 사람은 살았다는 것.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일지라도 하나님 말씀 믿지 않고 무시해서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의 장자는 다 죽임을 당했다는 것이죠. 도덕적으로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아도 법 없이 사는 사람들 주위에 있습니다. 언제나 자기보다 남을 더 사랑하고 희생하는 참 좋은 사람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누구이든지 어찌 살았든지 간에 내 신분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 피를 믿는 자는 살고 예수 피를 거부하는 자는 죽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함을 받았던 그 옛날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을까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할렐루야. 사랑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점없고 흠없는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이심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들 것은 오직 예수의 피뿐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십자가의 예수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것은 오직 예수의 보배로운 피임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서 우리 모두 말씀드리면서 우리 심령 영혼의 어린 양 예수의 피를 내 문 설주에 바르고 문 인방에 예수 피를 바르는 그 은혜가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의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고 재앙도 넘어가고 또 저주도 넘어가고 예수 피로 감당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까지 넘어가는 역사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피로 우리 약함도 질병도 넘어가고 죽음의 권세도 물러가는 생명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